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어로 처음 만난 사람과 어색함을 없애다라는 표현으로 break the ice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얼음을 깨는 거예요. 자, 그래서 icebreaker 라는 말은 썰렁함을 깨뜨리는 말을 의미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면인 외국인을 빵 터지게 만들어서 break the ice 할 수 있는 문장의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한국어와 영어는 유머 코드가 다른 부분도 많아요. 한국에서는 웃긴 게 영어에서는 안 웃길 수도 있고 vice versa. 영어에서는 웃긴 게 한국에서는 또 안 웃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 경험을 바탕으로 외국인들이 빵 터질 수 있었던 그런 문장들, 자, 그래서 좀 더 부드러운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었던 그런 문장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안녕하십니까. 영어 교육에 있어서 핵아싸이자 2단 My Way Brenner입니다. Icebreaker 문장들을 알려드리기 이전에 주의사항을 몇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절대로 입국 심사장에서 ice breaking 하려고 농담 던지고 이런 일은 좀 없으셔야 돼요. 괜히 엄한 시도하지 마세요. 거긴 남극이에요. Ice 안 깨져요. 두 번째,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icebreaker 문장들은 다 영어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나 그 문장에서 단어 하나, 뭐 문장 구조 똑같은 문장을 썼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도 정확히 어떤 단어를 썼는지 그런 건 기억이 안 나요. 그냥 그런 얘기가 오갔다. 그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사람에 따라서 제가 얘기해드리는 유머가 먹힐 수도 있고 안 먹힐 수도 있어요. 자, 참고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저는 유머 감각이 좀 있는 사람이라서 상대방과 얘기를 할 때 아, 이 말이 먹힐까 안 먹힐까 그런 분위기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농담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 미묘한 얼굴 표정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실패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ice breaking 첫 번째, I'm from North. 예전엔 해외에서 외국 사람들을 만나면 I'm from Korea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거의 90% 이상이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North or South? 북한 사람처럼 생겨서 그런가? 요즘이야 이제 한국의 위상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으니까 무조건 남한 사람인 걸 다 알겠지만 아무튼 처음에 한두 번 그랬을 때는 그냥 I'm from South. 아, 나 당연히 남한 사람이지. 무슨 소리야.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 두 번, 세 번 듣다 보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여기다가 한마디 좀 던지고 싶더라고요. 따라서 제가 대답한 icebreaker는 I'm from North and Kim Jong-il is my brother. 물론 얼굴엔 약간 웃음을 띠면서 얘기를 했죠. 이 말을 딱 던졌을 때 사람들이 한 번씩 빵빵 터지더군요. 그 다음서부터 ice breaking이 굉장히 좀 유연하게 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을 몇 사람한테 하다 보니까 또 거기에 받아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Oh, he is? Your brother must be a troublemaker. 너의 brother가 아주 골칫거리겠구나 라고 얘기를 하길래 그래서 제가 다시 받아쳤죠. Yeah, he is. He brought another ballistic missile in the backyard last night. 자, 미사일은 영어로 missile입니다. 그래서 그 brother가 어제 뒤뜰에다가 탄도미사일을 하나 또 갖고 왔어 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랬더니 뭐 빵 터지진 않았지만 아무튼 살짝 웃으면서 대화가 가능해지더군요. 비슷한 내용이지만 다른 상황. 제가 멕시코 칸쿤에 갔을 때 돌아오는 길에 제가 칸쿤 공항에서 휴스턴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바로 제 옆자리에 앉은 사람과 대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물론 어디서 왔냐고 물어봤을 때 I'm from Korea 라고 얘기를 했더니 한국을 좀 알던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Seoul 이라고 물어보길래 No, I'm from North 라고 얘기했더니 그분이 You are? 라고 질문을 하길래 Yeah, I'm on my way back after the espionage in Cancun. 그죠? Espionage. 이 말은 영어 뉴스를 보시게 되면 자주 보게 될 단어입니다. 정찰 활동이라는 뜻인데 물론 이 말을 하면서 제 얼굴에 웃음을 좀 띠고 있었죠. 그랬더니 그 다음서부터 굉장히 웃으면서 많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자, 그 다음 You speak English well. 자, 요번 거는 좀 원어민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말일 수도 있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원어민들이랑 얘기를 할 때 당신 영어 잘한다 라는 말을 해서 ice breaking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저 원어민을 포함한 전 외국인을 만나면 그 사람들이 항상 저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Oh, you speak English very well. You're a good English speaker. 뭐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그럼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거기다 대고 맞받아치는 거죠. 특히 원어민들한테. But I think you speak English better than I do. 자, 그럼 상황. 제가 미국에 처음 도착을 해서 ikea. 영어로는 IKEA라고 얘기를 해요. ikea 안 하고. 아무튼 IKEA에 가서 그 직원에게 물어봤습니다. 나 어제 미국에 도착해서 이제 여기서 settle down, 이제 좀 정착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를 사려고 한다. 그래서 나 좀 도와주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정확한 단어는 기억은 안 나지만 You arrived in America yesterday, but your English is very good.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저는 거기서 받아쳤죠. But I think you speak English better than I do. Perfect. 그랬더니 빵 터지면서 나 영어 아직 배워야 돼. 이렇게 농담을 또 같이 해오더군요. 그 다음부터 좀 더 친절하게 여러 가지를 막 알려줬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 외에도 뉴욕에 가서 만났던 사람들 몇 번 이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차피 저도 창의성이 뛰어나진 않아서 했던 말 또 하고 그래서 돌려막기 하거든요. 자, 그 외에 몇 가지 더. 이번에는 그냥 뭐 한 번씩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icebreaker. 상황. 하와이에서 레스토랑에 갔을 때 뭐 훌라 춤추고 그런 데 있잖아요. 거기서 저녁 먹는 곳. 거기서 만난 옆 테이블에 있는 외국인 가족이었습니다. 뭐 정확히 얘기하면 미국인 가족이죠. 그 테이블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이게 극장식이다 보니까 테이블이 옆자리랑 붙어 있어서 같이 말을 또 안 하는 게 또 이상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가족의 아빠 되는 사람과 얘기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제가 필리, 필라델피아에 2년 살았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그 사람이 묻더군요. Did you like living in Philly? 필리에서 사는 거 좋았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Yeah, I really enjoyed it. It was different in good ways. 그랬더니 다시 묻더군요. What was different? 그래서 저도 모르게 The language 라고 얘기했더니 듣고만 있던 그 나머지 가족들까지 빵 터지더군요. 그리고 또 다른 경우, 시애틀에서 하와이로 넘어갈 때 만난 외국인, 미국인, 비행기에서 바로 제 옆자리에 앉았었는데요. 그 사람과 어떻게 말이 시작하게 돼서 그래서 뭐 어디 가는 길이냐 라고 얘기를 하길래 Well, I'm going back home after the vacation. It feels like I'm going back into hell. 이라고 얘기했더니 그 사람이 Going back to reality 라고 얘기하더니 그 다음부터 팍 웃더라고요. 그 말을 하고 나서 굉장히 좀 많은 대화를 하게 됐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표현은 아니었지만 좀 외국인과 말의 물꼬가 트이기 쉬운 그런 ice breaking 문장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뭐 제가 전부 다 직접 겪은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ice breaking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는 의미에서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오늘도 영어 공부에 만전이신 여러분들, Never give up, never quit, just hang in there. See you next time.